한국이 전쟁하면 우리보다 먼저 이길지도 모른다. 이 말 누가 했는지 아는 사람 있음? 미국 전직 국방부 차관보가 실제로 한 말임. 이게 왜 나왔냐? 바로 한국 방산 기술이 너무 미쳐버려서 그럼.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국 무기라고 하면 싸구려 아니냐? 이랬는데 지금은 K2 전차, K9 자주포, 천무, FA-50 전투기까지 줄 서서 사가고 있음. 특히 폴란드 같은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터지니까 독일, 프랑스 무기 다 패스하고 한국 무기 주세요 하고 22조 원어치를 현금 박치기함. 이게 폴란드 역사상 최대 규모 군사계약임. 심지어 FA-50 전투기는 성능 테스트에서 미 공군 조종사들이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요? 직접 극찬했음. 그리고 K9 자주포는 전 세계 자주포 시장의 52%를 한국이 먹고 있음. 세계 1위임. 결국 미국 무기회사들도 긴장하기 시작했고 한국은 지금 방산 수출 세계 8위에서 5위로 직행 중임. 그래서 나온 말, 한국은 무기를 팔고 있지만 그 기술은 미래 전쟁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. 국보? 응, 인정. 근데 이건 팩트긴 해. 인정한다면 좋아요 눌러줘요.